자, 우리 지금 독립과 종속에 대해 알아봤는데, 자, 마지막 확률 계산은 이제 독립시행의 확률인데, 독립시행의 대표적인 예를 이제 알려줄게요. 아까 독립이 되려면 뭐였지? 예로 들었던 게 종속하고 독립, 제일 처음에 예로 든 게 뭐야? 주머니에서 공을 꺼내는데 하나는 꺼낸 공 다시 안 넣는 거고, 하나는 꺼낸 공 다시 넣는 거였잖아. 그러니까 꺼낸 공을 다시 집어 넣으면 독립입니다. 매 시행이 매번 꺼낼 때 확률들이 앞에 나왔던 공하고 관계없이 계속 똑같아. 오케이? 그래서 독립시행한다고 하면 복원 추출은 다 독립시행입니다. 시행, 뭘 한다 이런 얘기예요. 그다음에 또 뭐도 있냐, 그냥 주사위를 여러 번 던지는 것도 독립시행입니다. 여러 번 던지는 거. 첫 번째 던졌을 때 나오는 결과랑 두 번째 던져서 나온 결과 영향 줘, 안 줘? 안 줘? 주사위 여러 번 던지는 거. 뭐 당연히 동전을 여러 번 던지는 것도 독립입니다. 처음에 앞면 나오는 거, 두 번째 앞면 나오는 거 서로 영향 있어 없어? 없어요. 뭐 자유투를 던진다. 자유투를 여러 번 던진다. 물론 심리적으로는 앞에 못 나오면 <laughs> 뒤에도 쫄려서 못 나와. 그런 거 신경 안 쓰는 거야. 독립이야. 그러면 뭐도 있겠어? 승부차기. 얼마 전에 월드컵 했죠? 뭐 물론 심리적인 요인이 있긴 하지만 이것도 독립이야. 매번 승리, 승부차기 할 때 넣고 못 넣고. 알겠지? 뭐 이런 반복되는 시행들, 앞에, 앞에 했던 시행과 두 번째 하는 시행, 세 번째 하는 시행이 서로 영향을 주지 않는 걸 독립시행이라고 합니다. 알겠지? 그래서 이런 시행을 여러 번 할 때 확률을 계산해 보자 이런 거거든. 그럼 문제가 어떤 문제들이 나오냐면 예를 하나 들어볼게. 가장 자주 나오는 거. 자, 주사위를 다섯 번 하면 너무 많나? 다섯, 세 번으로 할까? 세 번으로 할게. 자, 주사위를 세 번 던진다. 아니야, 네 번으로 할게. 네 번 던진다. 자, 주사위를 네 번 던지는데 삼의 배수가 한 번 나올 확률 구하세요. 자, 이게 이제 독립시행의 기본적인 예예요. 자, 이렇게 주사위를 네 번 던진다. 매번 던질 때마다 나오는 확률은 영향을 주지 않는다. 이걸 독립시행이라고 하고, 그 안에서 내가 원하는 어떤 사건의 확률을 먼저 계산해야 되거든. 그럼 이거는 여러 번 던진다를 같이 생각하면 계산이 안 돼. 그래서 제일, 퍼-, 제일 첫 번째 해야 되는 일은 뭐냐면 그냥 딱 한 번 던졌을 때, 주사위를 한 번 던졌을 때 삼의 배수가 나오는 확률을 계산하셔야 돼요.
자, 삼의 배수 뭐 있어? 삼하고 육 두 개 있지. 그럼 확률은 몇이야? 육분의 이 해서 삼분의 일이야, 그지? 됐지? 그러면 아, 한 번 던졌을 때 삼의 배수 나오는 게 삼분의 일이네. 근데 그게 몇 번 중 몇 번 나와야 된대? 네 번 중 한 번 나오길 원한대. 그러면 네 번 던진다. 한, 첫 번째 던질 때, 두 번째 던질 때, 세 번째 던질 때, 네 번째 던질 때 이렇게 해볼게. 그럼 이 중에서 한 번 나와야 돼. 그럼 어떤 경우들이 있어? 처음에 나오고 두 번째, 세 번째, 네 번째 안 나올 수 있어, 그지? 첫 번째 안 나오고 두 번째 나올 수도 있지. 그지? 세 번째 나올 수도 있겠죠. 물론 네 번째 나올 수도 있습니다. 그럼 이 모든 가능한 경우를 다 계산해서 더하셔야 돼. 이해돼? 그럼 각 경우들의 확률 계산해 볼게. 자, 나온대. 첫 번째 나올 확률 몇이야? 아까 몇이었어? 삼의 배수 나올 확률 삼분의 일이라며. 그럼 첫 번째 삼의 배수 나올 확률 삼분의 일이다. 두 번째 삼의 배수 안 나와. 그럼 나올 확률이 삼분의 일이면 안 나올 확률 몇이야?
음,
삼분의 이겠지. 반대니까, 그치? 일에서 삼분의 일 뺀 거, 그치? 그럼 두 번째 안 나왔고 세 번째도 안 나왔고 네 번째도 안 나왔네? 그럼 이거 몇 번 곱해야 돼, 이거? 세 번 곱해야 돼, 그치? 그냥 이렇게 쓸게. 됐어요?
네.
자, 두 번째 경우도 계산해볼게. 어때, 확률? 삼분의 이, 삼분의 일, 삼분의 이, 삼분의 이지. 똑같지? 이것도 당연히 똑같지?
네.
똑같아. 뭐 순서는 바, 바뀌지만 곱하기는 순서 바꿔봐야 똑같은 결과잖아, 그치? 그럼 이걸 다 합치면 몇 번 있는 거야, 이게? 네 번 있는 거죠. 그러니까 결과가 사 곱하기 삼분의 일의 일 제곱, 삼분의 이의 세제곱이야, 그치?
네.
그럼 내가 매번 이걸 해야 되냐? 자, 이 사라는 숫자는 왜 나왔는지를 한번 볼게. 왜 나왔어? 네 번 중에 내가 원하는 사건이 나오는 한 번이 어디 있느냐를 뽑기 하는 거지. 그럼 이걸 내 기호로 쓰면 뭐라고 쓸 수 있어? C 뽑기. 네 번 중에 하나 뽑기 해서 네 가지 나온 거야. 알겠어? 그래서 이게 독립시행의 확률 계산 방법이야. 우리 앞에 뭐랑 좀 비슷하니?
예.
앞에 배웠던 어떤 단원하고 비슷한 시간이? 아무것도 기억 안 나?
이항 전개랑 비슷하지 않니?
네.
삼분의 일이 한 번 곱해지고 반대 삼분의 이가 세 번 곱해지고.
네.
오케이? 자, 그래서 이렇게 된다. 일반적인 형태로 해볼게. 자, 독립시행을 n번 한다. 그 중에 내가 A라는 사건이 R번 나올 확률을 구하셔. 이런 구조야 항상. 총 n번 하는데 내가 어떤 원하는 사건 A가 R번 나올 확률 구하셔. 이렇게 나와. 오케이? 그럼 이 A라는 사건이 나올 확률부터 계산해야 돼. 한 번 던졌을 때. n번이 아니고 한 번 던졌을 때. 아까 여기서도 삼의 배수가 나올 확률. 한 번 던져서 삼의 배수 나올 확률. 그거 우리 P라고 할게. 그럼 이 구조가 어떻게 되냐? 이렇게 돼. 엔씨 총 n번 중에 R번이 나오길 원해. 내가 원하는 확률 P가 몇 번? R번. 내가 원하지 않는 거. 원하지 않는 건 몇이야 확률이? 일 빼기 P겠지? 이게 총 n번 중에 R번은 나왔고 그럼 나머지는 N 빼기 R번은 안 나온다. 이런 구조입니다, 식이. 이 식만 알면 돼. 근데 요거를 뭘로 쓰냐? 보통 Q로 많이 써요. 그래서 이렇게 바뀝니다. 엔씨알 P의 R제곱 Q의 N 빼기 R제곱. 이게 독립시행의 확률 계산 방법이에요. 그래서 이 식이 거기 노란색 박스에 적혀 있는 거예요. 칠십이 쪽. 알겠어? <clears throat> 문제를 풀면서 연습을 해볼게. 자, 과녁에 명중, 명중시킬 확률이 사분의 삼인 사격선수가 네 발을 쏜대요. 자, 세 발 이상 명중시킬 확률을 구하시오. 자, 그럼 이 세 발 이상이라는 얘기는 몇 발 또는 몇 발이야? 총 네 번 쏜대잖아. 네 번. 네 번 쏘는데 세 발 이상 맞춘다고 했으니까 세 발 맞출 때랑 네 발 맞출 때 둘 다 계산하라는 거지, 그지? 둘 다 계산해야 돼? 방법 없어? 그럼 세 발 맞출 확률 뭐야? 총 네 번 중에 세 발 맞춥니다. 맞출 확률은 몇? 사분의 삼이 세 번 곱해질 거고, 못 맞출 확률은 사분의 일이 한 번 곱해지겠죠? 지금 처음이니까 다시 한 번만 얘기해 줄게.
네.
자, 일 회, 이 회, 삼 회, 사 회를 쏴. 총을 쏠 거야. 근데 세 발을 맞추고 싶대. 그러면 첫 번째, 두 번째, 세 번째 맞추고 네 번째 못 맞출 수 있어, 그지?
네.
여기 못 맞출 수 있고, 여기 못 맞출 수 있고, 여기 못 맞출 수 있다.
자, 각 경우의 확률 맞출 확률 몇? 사분의 삼이래. 사분의 삼, 사분의 삼, 사분의 삼. 못 맞추는 거 사분의 일. 그래서 사분의 삼이 세 번 곱해지고 사분의 일이 한 번 곱해져요. 얘도 그렇고 얘도 그렇고 얘도 그렇고 얘도 그래요. 그거를 합쳐 쓴 게 이거라고요. 알겠어? 네 가지잖아. 네 가지. 사야. 이게 숫자 사. 사가 나온 이유는 총 네 번 중에 맞추는 뭐라 라운드라고 해야 돼? 맞추는 그 몇 번째, 첫 번째냐 두 번째냐 세 번째냐, 몇 번째 시행이, 몇 번째 시행에서 맞출 거냐에 뽑기. 네 번 중에 세 번, 세 가지를 뽑아야 된다. 오케이? 그럼 이제 네 번은 바로 써볼게요. 자, 네 번은 뭐라고 쓰면 돼? 네 번 중에 네 번 다 맞춰요. 맞출 확률은 사분의 삼, 이게 네 번. 못 맞추는 거는 곱할 이유가 없지. 사분의 일에 빵제곱 써도 되고 안 써도 되고.
네.
이 둘을 더하는 게 답입니다.
네.
됐지? 자, 그다음 이 번은 뭐래? 적어도 한 발 이상 맞춘대. 그럼 적어도 한 발이면 뭘 해야 돼? 한 발 맞출 때, 두 발 맞출 때, 세 발 맞출 때, 네 발 맞출 때 이걸 다 해야 돼. 다 할래? 너무 많잖아. 그지? 그럼 어떻게 하면 되겠어? 전체에서 뭘 빼면 돼? 반대? 반대가 뭐야? 영발 맞추는 게 반대지?
네.
그러니까 모두 못 맞추는 게 반대야. 그러면은 전체는 확률이니까 일. 거기서 모두 못 맞춘다 그러면 네 번 중에 한 번도 못 맞춰. 빵번. 뭐가 사분의 삼은 빵번이고 모두 못 맞춘대. 사분의 일만 네 번. 이 계산하시면 돼요.
네.
알겠죠? 구 다시를 해보세요.
아, 숫자 너무 키웠네. 소수로 했네 또 심지어. 둘 더하면 구칠이가 나온다는. 맞네, 구칠이. 이 답이야? 어, 매우 높네요. 나는 이렇게 다 적어놨으니까 푼 거랑 비교해보시고. 자, 그냥 이렇게만 나오면 너무 쉬우니까 이렇게 조금 단계를 많이 복잡하게 하거든. 자, 빨간 구슬 한 개, 노란 구슬 세 개 있는데 여기서 한 개를 꺼낸대. 그래서 만약에 빨간 구슬이 나오면 동전을 네 번 던지고 노란 구슬이 나오면 동전을 세 번 던진대요. 그래서 결론적으로 동전의 앞면이 두 번 나올 확률 구해보래. 복잡하지, 그지?
네.
복잡하지만 하나씩 분석을 좀 해보면 경우는 두 가지인 거야.
여기서 공을 꺼내서 빨간, 빨간 공이 나와서 동전 네 번 던져서 동전 앞면이 두 번 나왔을 수도 있는 거고, 공을 꺼냈는데 노란 공이 나와서 동전 세 번 던져서 동전 앞면이 두 번 나왔을 수도 있는 거야. 두 가지 나눠서 하면 돼요. 오케이? 첫 번째, 빨간 공이 나와서 동전을 네 번을 던지는 거지. 그래서 두 번의 앞면이 나오면 돼요. 이거야 흐름이. 오케이? 그럼 일단은 빨간 공 나올 확률부터 계산해야 돼. 그럼 전체 공의 개수는 네 개였어. 근데 네 개 중에 빨간 공 한 개네요. 자, 그 다음 여기는 그냥 방금 계산했던 내용이야. 총 동전 네 번 던져서 앞면이 두 번 나오면 돼. 그럼 뭐부터 해야 되냐? 한 번 던졌을 때 내가 원하는 사건이 나올 확률부터 계산해야 돼. 내가 원하는 사건은 뭐야? 동전의 앞면인 거야. 그럼 한 번 동전 하나 던져서 앞면 나올 확률 몇이야? 이분의 일이잖아, 그지?
네.
이분의 일인 거야, 그냥. 그럼 이분의 일이 몇 번? 네 번 중 두 번. 뒷면이 또 네 번 중 두 번 나오면 되는 거지, 그지? 그래서 이제 계산 어떻게 하는 거야? 네 번 중 두 번. 앞면이 두 번, 뒷면이 두 번. 얘는 앞면이냐 뒷면이냐가 확률이 같기 때문에 구분이 안 되는데 의미상으로는 앞면 두 개, 뒷면 두 개야. 알겠지? 계산하면 돼요, 이거. 자, 계산해줘. 자, 사분의 일, 육, 십육분의 일, 삼십이분의 삼 이렇게. 자, 그 다음 두 번째. 자, 이번엔 노란 공을 던져서 동전을 세 번 던지고 그 중에 앞면이 두 번 나오는 거 하면 돼요. 일단 노란 공이 나와야 되니까 네 개 중에 세 개, 사분의 삼이고, 자, 여기도 마찬가지 이제 독립시행이야. 동전 세 번 던져서 앞면이 두 번이다. 전체 시행 횟수 세 번 중에 내가 원하는 게 두 번. 앞면이 두 번, 뒷면이 한 번이지. 전체가 세 번이니까. 이거 계산하면 돼요. 그러면은 사분의 삼에 삼 곱하기 팔분의 일이네. 음, 삼십이분의 구네요. 그래서 이거랑 이거랑 둘 다 가능하니까 이것 또는 이거잖아. 그럼 더하면 된다. 삼십이분의 십이, 십육분의 아니지, 팔분의 삼인가? 아니네. 십육, 삼십이분의 십이로 틀렸네, 나 계산? 아니고 이거 보는 거지. 팔분의 삼 맞네. <clears throat> 자, 그럼 십 다시 일 해볼게요.
똑같이 이렇게 <clears throat> 두 가지 나눠서 하면 돼. 동전을 던져서 앞면이 나오면 주사위를 두 번 던지는데 일의 눈이 두 번, 그럼 두 번 다 일 나와야 된다는 거야. 동전 앞, 앞면의 확률 이분의 일, 두 번 중에 두 번 다 일, 육분의 일이 두 번, 육분의 오는 빵 번. 두 번째는 뒷면 나오면 주사위 세 번 던진다고 했으니까 세 번 중에 두 번이 일이다. 동전 뒷면 이분의 일, 세 번 중에 두 번이 앞면, 육분의 일이 두 번, 육분의 오가 한 번. 더하시면 돼요. 아, 이게 몇 점 몇 선승제 이 문제가 나와야 되는데 없네. 자, 마지막 필수예제는 뭐 도형 문제네요. 자, 수직선 위에 원점 P가 있다. 자, P가 이제 원점에 있어요. 이렇게 있는데, 어, 소수, 주사위를 던져갖고 소수가 나오면 양의 방향으로 이, 소수가 나오면 플러스 이 이렇게 가고, 그 다음에 소수가 아닌 거 나오면 음의 방향으로 마이너스 일만큼 간대요. 그럼 다섯 번 던질 때 점 P가 사의 위치에 있을 확률을 물어봤어요. 다섯 번 던진대, 주사위를. 그래서 위치가 사에 있어야 된다. 그럼 얘는 지금까지 문제는 그나마 쉬웠던 게 내가 원하는 사건이 몇 번인지 그냥 정확하게 알려줬어. 근데 얘는 내가 원하는 사건이 몇 번 나와야 될지를 찾아야 돼요. 뭐냐면 소수가 몇 번, 소수 아닌 게 몇 번 나와야 사에 갈지 생각을 해 보셔야 된다는 얘기입니다. 그죠? 그럼 이거 계산 어떻게 하나? 모르니까 미지수 놔야 돼. 소수가 엑스번 나온다고 해보자. 소수가 엑스번 나온다. 그럼 소수 아닌 건 몇 번 나와? 이거부터 알아요. 소수 아닌 건. 전체 몇 번 던진대? 다섯 번 던진대. 오케이? 그럼 소수가 엑스번 나왔으면 소수 아닌 건 몇 번 나온 거야?
음,
오 마이너스 엑스번 나오는 거야, 그지? 자, 이거 뒤에 통계할 때까지 계속 연결되는 내용이다, 이거. 횟수야, 횟수. 횟수를 좌표로 바꿔서 표현할 수 있어야 돼. 그럼 이제 이렇게 소수가 엑스번 나오고 소수 아닌 게 오 빼기 엑스번 나왔어. 그럼 좌표는 어떻게 돼, 이제? 엑스번 횟수만큼 몇 가는 거야? 플러스 이 가는 거고, 그지? 그 다음에 소수 아닌 횟수만큼 마이너스 일 가는 거다. 그럼 뭐라고 해야 돼? 플러스 이가 엑스번, 마이너스 일이 오 빼기 엑스번. 이게 좌표죠. 맞아? 그럼 이제 이거 계산을 해보면 삼 엑스 마이너스 오가 돼. 그치? 그러면 이게 몇 되길 원하는 거야, 우리? 사가 되길 원합니다. 사가. 그래서 그러니까 독립시행은 다 횟수야. 횟수가 중요해. 몇 번이냐 이게 중요하고, 요게 몇 번이냐 이게 이거 써야 돼. 전체 횟수 몇 번 중에 몇 번이냐, 전체 횟수 몇 번 중에 몇 번, 이거 찾아야 되는데 요 횟수를 위치랑의 관계식으로 바꿔서 쓰는 거, 이거 계속 해야 돼, 너희 통계할 때까지. 그럼 이제 이거 계산하면 되죠? 그럼 x 삼이네. 뭐 이걸 식으로 안 쓰고 그냥 몇 가지 예를 들어서 해봐도 돼. 어, 소수만 다섯 번 나오면 몇으로 가는 거야? 이씩 다섯 번이니까 십으로 가야지. 소수 네 번, 소수 아니고 한 번 나오면 어떻게 돼? 이씩 네 번이니까 플러스 팔. 그래서 왼쪽으로 항상 가니까 칠로 가는 거지. 뭐 그런 식으로 해봐도 돼. 식 안 쓰고 그렇게 찾아도 돼요. 근데 이렇게 식 써서 찾는 거 연습해 놓으셔야 뒤에 통계할 때 또 씁니다. 그럼 이제 찾았어. 세 번. 아, 소수가 세 번 나오는 걸 원하는구나.
그럼 이제 확률 계산은 어떻게 해? 일단 한 번 던져서 소수 나올 확률부터 계산해야 돼. 지금 소수 뭐 있니? 주사위에 이, 삼, 오 세 개 있네. 이분의 일이네요. 그죠? 그럼 전체 시행은 다섯 번이고 소수가 세 번 나와야 돼. 소수가 나올 확률 이분의 일이 세 개. 소수 아닌 거 나올 확률 이분의 일이 두 개. 뭐 계산하면 됩니다. 자, 십일 다시 일 해볼게요. 자, 점 P가 A에 있는데 동전을 던져가지고 앞면 나오면 두 칸 간대. 뒷면 나오면 한 칸이야. 이건 방향은 똑같아. 그러니까 이 방향으로 간대. 이 방향으로. 그러니까 여기서 앞면 나오면 두 칸 가니까 이리로 가는 거야. 뒷면 나오면 여기서 한 칸 가니까 이리로 가는 거다.
네.
그런 식으로 움직일 건데 세 번 던져서 A에서 다시 A로 돌아올 확률 물어봤어. 그럼 몇 칸 움직여야 되니? 몇 칸 움직여야 돼? A에서 A로 오려면 네 칸 움직여야지. 근데 네 칸도 되는데 여덟 칸은 되지.
네.
열두 칸은 된다? 열여섯 칸 돼? 다 되는데 이게 진짜 다 되냐? 그렇진 않겠지. 최대한 많이 가야 몇 칸이야. 그냥 이거 금방 계산되잖아. 앞면만 계속 나오면 몇 칸 가니?
다섯 칸.
여섯 칸 가는 거 아니야? 두 칸씩 세 번 가니까?
네.
그럼 여섯 칸이 최대 맥시멈이야. 그럼 여덟 칸 움직일 수가 없지. 그럼 다 안 되네, 모조리. 그럼 네 칸만 되네, 그죠? 그럼 네 칸 움직이려면 앞면 몇 번, 뒷면 몇 번 나와야 돼? 이건 횟수가 적기 때문에 굳이 저렇게 식 안 써도 때려 맞춰지긴 한다.
둘,
얘 한 번, 얘 두 번인가?
네.
그지? 더해서 삼은 유지해야 되고, 그지?
음,
그러니까 뭐 아, 아까 거기 예제 풀이처럼 이걸 엑스번, 이걸 그냥 와이번 이렇게 해도 돼. 그러면 이엑스 플러스 와이가 사 나와야 되는데 y가 그거야. 얘네 둘 더한 거는 삼이어야 되는 거잖아, 이제. 뭐 이렇게 연립방정식에서 풀어도 돼. 아까 난 y를 이걸로 바꿔 쓴 거야, 그냥 바로. 여기서도 이 y를 뭘로 바꿔 써도 돼? 삼 빼기 x로 바꿔 써도 돼, 이렇게. 그러니까 이거 집어넣고 바로 계산해도 돼. 그러면 이게 두 번, 아니 이게 한 번, 이게 두 번 이게 나와요.
네.
자, 그러면 이제 이걸로 쓸지 이걸로 쓸지 내가 또 정해야 돼. 앞면으로 식을 쓸 건지 뒷면으로 식을 쓸 건지. 근데 뭐 차이는 없어요. 만약에 앞면 쓴다고 하면 세 번 중에 두 번이 앞면이다. 앞면 나올 확률이 두 번, 뒷면 나올 확률이 한 번. 뭐 뒷면으로 써도 똑같아요. 여기 숫자만 일로 바뀌는 거야. 차이는 없어. 자, 이렇게 해서 조건부 확률까지 다 해봤어요. 오늘이 금요일이지? 다음 주 월요일까지 확률 끝까지 다 해오시면 되겠습니다. 수고하셨고요. 다음 주 월요일에 만나도록 해요.